저는 헤어 디자이너 일라입니다. 수많은 헤어 디자이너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생각을 항상 했었는데요. BeautyEduLab이라는 좋은 채널을 만나서 소통하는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말하는 게 다 정답은 아닐 거지만 제가 경험해서 극복했었던 부분과 또 제가 후배들과 제자들에게 좀 좋은 길을 안내했었던 그런 경험들을 바탕으로 오늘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거의 네 가지로 나뉘죠. 피부과, 그다음에 네일, 그다음에 헤어, 메이크업 이렇게 나뉘는데, 학교 다닐 때는 뭐 전공, 부전공에서 이것저것 다 해요. 근데 내가 뭘 제일 흥미있어 하는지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예를 들게요. 저는 20대 후반에 일본 야마노 대학이라는 4년제를 입학을 했어요. 근데 저도 그렇게 경력이 많아 잘하는 거 못하는 게 있더라고요. 저 네일을 너무 못하겠더라고요. 근데 일단 지원을 해서 나갔어요. 전국 대회를 나갔는데 이 안에 클림트라는 더 키스라는 작품을 그렸어요. 너무 싫었는데 그거를 그려서 입상을 받았어요. 제가 그걸 한 이유는 뭘까요? 저는 이걸 잘하는지 못하는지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를 스스로 알고 싶었던 것 같아요. 못하더라도 잘한다 잘한다 하면 그게 재밌어지거든요. 그래서 노력을 하고 싶어서 시험을 해서 그냥 작은 입상을 했지만 그냥 그걸로 끝! 잘했네. 또 하고 싶진 않더라고요. 노력을 했지만 이거는 내가 흥미롭게 할 수 있는 길이 아니라는 걸 확실히 알았어요. 그래서 일단 학교에 있는 모든 과목에서 조금 재밌어하는 걸 집중해서 내가 노력해보고 또 제일 싫어하는 것도 한번 해보고 그래서 자기를 좀 테스트해보는 거 엄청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본인이 늘고 있는지 모른다고 하면 남들도 몰라요. 근데 가장 기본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어요. 그거는 샵마다 정해진 1년차는 무엇 무엇을 배워야 된다는 어떤 교육 커리큘럼이 있어요. 아마 잘 돼 있든 못 돼 있든 있을 거예요. 그럼 그 시간, 연차에 맞춰서 내가 그 주어진 과목이나 시험에 관한 모든 것들을 완벽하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테스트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객관적으로 평가를 받고 누군가가 하는 그런 쓴말을 정말 달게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내가 지금 어느 정도의 시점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기본에 충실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 것들 하나하나의 과제를 맡건 아니면 교육을 받건 간에 내 안에서 클리어가 돼야 돼요. winding 교육을 하나 받더라도 이 winding에 대한 모든 이론과 기술과 시간 안에 하는 것들이 완벽하게 되어야 돼요. 그런 것들에 충실하다 보면 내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누가 말해줘서 알겠어요? 스스로가 알겠죠?
저는 일단 혼내고 보겠어요. 혼나야 돼요. 저희 미용은 특수직이죠. 기술직이에요. 디자인에 포함되어 있는 그런 특수직이기 때문에 정말 좋아서 해도 너무너무 힘든 일이 많아요. 일단 사람을 대해야 되고 또 사람과 함께 너무 가까운 곳에서 부대끼면서 살아야 돼요. 뭐 선배든 후배든 선생님이든 그런 어떤 감정 소비가 많아야 되는 직업임에도 불구하고 또 바쁜 게 있어요. 기술에 대해 단계별로 연마를 해야 돼요. 1년, 2년, 3년, 길면 5년까지 지역 특성상 그렇게 해야 되는 거에 비해서 그 어떤 근본적인 내 목적이 흔들린다는 거는 목표 없는 삶이라는 거예요. 열정은 목표가 있는 사람한테만 따라붙게 돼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어떤 걸 이해하고 싶냐면 저는 이 정도 되는데 왜 이걸 못할까요? 아니면 저는 미용의 재능이 조금 부족한 걸까요? 아니면 이 샵이 아니라 다른 샵에서 뭘 배우고 싶어요. 이런 문제라면 전 이해해요. 왜냐하면 미용 안에서의 어떤 문제니까. 근데 길을 조금 의심하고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하는 거는 다시 처음부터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꿈을 꿔보세요. 눈을 감고. 나는 이 미용을 통해서 이 가위질을 하고 이러면서 내가 앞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무엇을 하고 싶은지, 남들에게 어떤 즐거움을 줄 수 있을지를 상상하면 살짝 미소가 띄어질 거예요. 그 꿈을 적으세요. 적고 힘들 때마다 보고 자기와의 싸움으로 이 자잘한 힘든 것들을 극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약간 잊고 있었던 꿈을 다시 한번 만들어서 늘 나에게 상기시키는 과정이 중요한 것 같고 그거밖에 답이 없어요. 스스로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목표는 잃으면 안 됩니다. 힘들죠? 진짜 힘들 거예요. 일단 청담이라는 곳은 특수성이 있는 만큼 누가 날 찾아주지 않으면 지나가다 여기 라라피엠 예쁘네, 아, 이 미용실 괜찮네, 통유리로 사람이 일을 하고 있나, 들어가 볼까? 가 안 돼요. 일단 가격이 굉장히 어느 정도는 좀 세고 또 대부분 거의 99%가 예약제를 운영하고 있고 또 미용실에 예뻐서 들어가는 것보다는 미용실에 어떤 디자이너를 보고 들어가는 게 너무나 당연히 되어 있는 시대이기도 하고 그런 지역 특성이 이미 오랫동안 자리가 잡혀 있어요. 힘든 게 <laughs> 너무 당연해서 그 시간을 아무리 동네에서 일하시는 분이든 아니면 저 유명한 미용실에서 일하시는 분이든 모든 디자이너분들은 그 과정을 길든 짧든 다 자기 몸으로 흡수하고 성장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시간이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따라서 앞날이 달라져요.
너무 힘든 게 오히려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발돋움이 될 수 있는 걸 알아야 된다는 게 중요한 건데 그걸 모르고 계속 좌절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사실 요즘 시대가 많은 지적을 하고 싶지만 그래도 정말 칭찬하고 싶은 건 기술이 평준화가 됐어요. 웬만한 C컬은 다 하고 웬만한 컬러는 다 해요. 또 다 할 수 있게끔 유튜브나 여러 어떤 매체, 이렇게 지금 좋은 매체, BeautyEduLab 같은 이런 좋은 매체를 통해서 사람들이 공부할 수 있는 영역이 너무 많이 퍼져 있기 때문에 맘만 먹으면 하루만 해도 다 커트 스타일을 익힐 수도 있거든요. 웬만큼 머리 다 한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더 힘든 거죠. 그럼 사람들이 뭘 가지고 보겠어요? 얼만큼 더 잘하는지, 저 사람은 얼만큼 더 멋있는지, 얼만큼 프로페셔널한지 그런 여러 감각을 보는 거예요. 실력을 보지 않고 감각을 봐요. 그리고 그 사람의 어떤 매력을 봐요. 디자이너의 삶도 훑어보고 이 사람이 무슨 영역에서 무슨 커트나 뭐가 지금 도드라져서 잘하는지를 체크를 해요. 그래서 커트를 잘하는 거에 예민한 사람은 커트 잘하는 사람한테 가고, 컬러를 잘하는 사람을 원하면 컬러 잘하는 사람을 찾아요. 해시태그만 하면 쫙 나오거든. 그리고 인스타 들어가면 그 사람의 색깔을 알거든. 그 얘기는 뭐냐면 이미 사람들은 우리를 상품화된 하나의 디자이너로서 선택을 한다는 거죠. 그럼 우리는 선택을 받아야 되는 사람인 거예요. 그럼 시작부터 나는 어떤 컨셉으로 갈지, 나는 어떤 걸 잘할 수 있는지를 고민하는 시간이 지금 힘들다고 하는 그 시기가 되는 거예요. 그 시기에 그런 것들이 만들어지지 않으면 그 다음 스텝을 갈 수가 없어요. 그러려면 뭘 알아야 되느냐? 나 자신을 알아야 돼요. 저는 옷 잘 입는 사람을 좋아하는데 옷을 잘 입는 사람은 머리도 잘해요, 사실. 감각이거든요. 또 하나는, 이건 제 기준이에요. 사진을 잘 찍는 디자이너는 진짜 머리도 잘해요. 감각이에요. 그게 그 감성은 따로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어느 정도는 노력으로 가능하거든요. 이 우리 스태프분들도 엄청 자기를 꾸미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오히려 현직 디자이너에 있는 사람보다 훨씬 더 감성 있고 세련되게 자기를 꾸며요. 이미 그건 주어졌다는 뜻이거든요. 걔네들보다 못하면 창피한 거예요. 필수예요. 절대 지금 그 시기가 엄청 중요하다는 거 잊으면 안 되고, 내 자신이 뭐에 먹힐 수 있는지, 내가 부족한 게 기술적으로 뭔지를 생각하는 시간으로 전환시킨다면 너무 인생에서 소중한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바로 실행하세요. 어떻게 보면 <laughs> 모든 사람의 고민인 것 같아요. 삶에 있어서 돈은 중요하거든요. 내 생활이 돈으로 인해서 유지가 돼야 될 적정선이 이루어지지가 않으면 꿈을 꾸는 게 좀 버겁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많아요. 돈을 위해서는 청담을 떠나요.
그럼 돈 벌어요. 조금 외곽으로 가도 기본급 훨씬 높고요. 신규가 있거든요. 걸어 다니면서 저렴한 가격을 알고 또 여기는 괜찮은 서비스라는 소문과 기본 정보를 가지고 들어가시거든요. 그럼 내가 아무것도 없어도 놀지 않고 신규 손님을 받을 수가 있어요. 제가 살롱을 오픈할 때는 제가 가진 마인드가 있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저희 샵은 1년 반 됐고 2년 아직 안 됐어요. 돈을 많이 벌지 못해요. 이런 거 나가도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사실대로 얘기해요. 왜냐면 제가 선택한 거니까. 저는 제가 선택한 사람들이 성장하기까지 기다려주고 있어요. 그 사람들이 성장할 수 있게 노력하고 있어요. 그러려면 당장 지금 뭔가 매출이 없더라도 저는 그 꿈을 위해서 노력하는 거에 만족을 하겠다는 뜻인 거예요. 전 예술가예요. 사업적으로의 부분에 있어서 조금 미흡할 수 있지만 그건 제 선택인 거죠. 마찬가지예요. 디자이너도 짧은 시간에 뜨는 게 진짜 쉽지 않아요. 밤을 새고 해도 지금 여러분들이 아는 몇몇몇 이름도 얘기할 수 있지만 이런 분들은요, 그냥 일, 집, 일, 집 계속 컴퓨터만 해요. 자기가 했던 하루 종일 영상을 3, 4시간씩 작업을 해요. 그래서 업로드를 하고 잠을 자요. 쉬는 날 계속 hot place를 찾아다니면서 사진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계속 돌아다녀요. 여기에 미치지 않고는 청담에서는 잘 된다는 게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그러려면 내 자신과 수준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내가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는지, 내가 뭘 원하는지를 생각을 해서 길을 찾는 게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청담에서 너 진짜 고생해서 여기까지 다 왔는데 고작 간 데가 거기야? 이런 말 하는 사람이 더 우스운 거예요, 요즘에. 현실에 맞게 하는 게 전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 번쯤 깊이 생각을 해보고 나에게 맞는 지역과 샵을 선택하는 거 추천드려요. 뷰티 에듀랩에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최고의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열정, 그 노력, 그리고 열심히 하는 땀 흘리는 그런 자세들이 결코 헛되지 않을 수 있도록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헤어 디자이너 일라입니다.